네, 필수문제 이 번입니다. 다음 중 자, 비씨하고요, D가 평행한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얘하고 얘가 평행하냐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앞에서 이거 했었죠. 이게 평행할 때, 두 개의 요게 이제 평행할 때. 자, 한번 기억해 보실까요? 이거 대 이거는 그치, 이거 대 이거다. 그죠? 자, 조심해야 되는 게 뭐야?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아닙니다. 어, 이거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. 밖에 성립 안 해요. 그럼 얘들아, 이거 대 이거는 뭐였노? 짧은 삼각형 대 긴 삼각형, 짧은 삼각형 대 긴 삼각형 요거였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얘기하면은요, 여러분, 우리가 자, 이 두 직선이 평행하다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그때 뭐를 증명하면 될까요? 맞죠? 길이 비입니다, 여러분. 자, 이거 대 이거가 이거 대 이거면 평행했었죠. 자, 그리고 이거 대 이거하고 요거 대 요게 같아도 평행이었죠. 자, 이거 대 이거하고요, 요거 대 요게 같아도 평행이었습니다. 그런 사실들을 이용해서 한번 볼까요? 자, 얘들아, 이거는 몇 대 몇? 이 대 삼이죠. 보이시죠? 이 대 삼. 근데 이거는 삼 대 사예요. 같지 않습니다. 그치? 이 대 삼하고 삼 대 사가 같지 않아서 평행이 아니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의 나비 모양 찾으셨을까요? 자, 이건 막꼭지각으로서 같고, 여러분, 일하고 짧은 변, 일하고 사. 자, 긴 변 이하고 팔. 어, 그래서 일 대 사네요. 닮은 비가 일 대 사입니다. 그죠? 자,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을 봤을 때, 자, 막꼭지가 같죠? 자, 그리고 여기 짧은 변 일 대 사. 자, 그리고 긴 변 이 대 팔 똑같이 일 대 사죠? 그래서 이 번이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자, 여기하고 여기가 평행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정답은 두 개니까 계속해서 갑시다. 자, 얘들아, 이거는 자, 요거 육이고 얘가 이니까 여기는 사라고 할 수 있잖아요. 그럼 얘는 사 대 이고 얘는 삼 대 일이니까 안 되죠. 평행하지 않습니다. 자, 우리 오 번 먼저 볼까요? 자, 여기 이 대 사고요. 자, 이 대 사입니다. 자, 여기는 삼 대 육이죠. 삼 대 육이에요. 어떻습니까? 둘 다 일 대 이로서 같죠? 그래서 오 번도 평행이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사 번 한번 보자고요. 자, 아까처럼 자, 여기가 이죠. 자, 전체 길이가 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길이는 어, 팔입니다. 우리 한번 체크해 보자고요. 자, 요서 요까지 길이는 팔이고요. 자, 여기가 삼이고 이 전체 길이가 십이니까 구가 되겠죠. 여러분, 여기서 여기까지는 구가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요 두 개의 삼각형도 나비 모양이에요. 자, 그래서 닮음인지 보자고요. 자, 일단 막꼭지각으로서 같고요. 짧은 변 이하고 팔, 이 대 팔이네요. 그죠? 자, 그리고 긴 쪽 삼 대 구입니다. 삼 대 구 어떻습니까? 다르죠? 얘는 일 대 사고요. 얘는 일 대 삼이니까 서로 다르죠. 그래서 평행하다라고 말할 수가 없네요.